면텐트의 새로운 혁신, 마추픽추 에어텐트 에어오션 면텐트를 만나보세요. 이 텐트는 에어빔 공기주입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빠르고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3000mm 플라이 방수와 1000mm 본체 방수 기능으로 비바람에도 끄떡없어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두 개의 출입문과 환기구, 방충망이 포함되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게 55kg의 견고한 캐빈형 구조로 오토캠핑과 장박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면소재 본체는 자연스러운 통기성과 편안함을 선사해 장시간 머물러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내구성과 편리한 설치, 그리고 우수한 방수 성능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캠핑의 품격을 높이고 싶다면 마추픽추 에어텐트 에어오션 면텐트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